네, 안녕하세요. 음, 어, 우슬초로 소통 굉장히 오랜만에 어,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이제 제가 어린이 채널도 많이 올리진 못했지만, 어, 만, 아무튼 우슬초로 소통으로 <laughs> 오늘 또 찾아뵙게 되었어요. 오늘 왜 영상을 찍어야겠다 생각이 들었냐면 지금 한창 뜨거운 감자 핫이슈로 올라가고 있는 이 이슈가 있어요. 바로 낙태죄예요. 낙태죄. 어, 지금 굉장히 뭐 에스엔에스나 뉴스를 봐도 낙태죄를 폐지해라, 폐지하면 안 된다에 대한 갈등으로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저도 궁금했어요. 궁금해서 같이 공부도 하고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뭔가를 정보를 드리거나 이것이 꼭 정답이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었다기보다는 그냥 제가 미혼 여성으로서 그리고 이런 풍조를 보면서 드는 생각과 좀 인사이트 받았던 부분, 좀 마음이 아팠던 부분들을 함께 나누면서 또 이 영-, 영상을 보는 분들과 좀 공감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소통해보고 싶다, 저도 답을 알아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먼저 이제 지금은 낙태죄라는 게 헌법에 있어요. 헌법 이십칠 장에 낙태죄가 있고, 그래서 낙태를 하게 되면은 뭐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처해지고, 또 그 낙태 수술을 한 의사들에게도 어, 징역에 처하거나 벌금이 있다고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나라는 낙태죄가 분명히 살아있는 낙, 어, 그런 나라인데, 제, 어, 지금 근데 굉장히 많은 건에 어이, 오히려 탄생하는 아이의 수보다 낙태되는 아이의 숫자가 많다는 그런 통계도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낙태죄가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리면서 이번 이천이십 년 말까지 얼마 남지 않았죠. 법을 개정하라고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얘기를 해서 이제 이 낙태죄가 폐지되느냐 아니면 개정안을 내느냐 아니면은 낙태죄가 어떻게 될지 사람들이 많은 관심이 모여지고 있고, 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여러 시민단체나 또 여성단체 여러 단체의 사람들이 정말 다양한 의견들을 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무래도 이 사건이나 사건, 어, 이 안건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여성들의 관심이 많이 대두되고 있는 것 같고, 음, 이것을 말하는 주요 사람들도 여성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뭐 제가 꼭 맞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볼 때 이제 뭔가를 봤냐면 이 지금 현행되는 낙태죄 안에는 낙태를 금지하고 있지만 예외 조항이 있어요. 허용을 하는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는 어, 본인이나 배우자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어, 우생학적 또는 유전학적 정신장애나 신체 질환이 있는 경우, 이것도 대통령령으로 정하여진 그런 장애나 질환이 있는 경우, 또 두 번째는 본인이나 배우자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전염성 질환이 있는 경우, 이것도 어, 낙태가 허용이 되어진다, 되어집니다. 지금 현행법에선. 그리고 강간 또는 준강간에 의하여 임신된 경우, 그리고 법률상 혼인할 수 없는 혈족 또는 인척 간에 임신된 경우, 그리고 임신의 지속이 보건의학적 이유로 모체의 건강을 심각하게 해치고 있거나 해칠 우려가 있는 경우, 약간 모체가 정말로 생명권과 생명권이 부딪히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저희 나라에서는 임신 시간에 상관없이 모든 낙태가 금지되고 있지만 방금 말한 다섯 가지 사유에 의해서 제한적으로 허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낙태죄는 되게 음, 있지만 낙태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고 또 굉장히 마음 아픈 현실이기도 하죠. 그만큼 여성들이 어, 정말 힘든 시간들을 많이 겪고 있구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런데 이제 개정안이 나왔어요. 이거에 대한 개정안이 나왔는데 지금은 임신 시간에 상관없이 되어지지만 개정안에서는 십사 주 이내 자기 의사에 따라 낙태를 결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십이 주 이내에서는 아까 말했던 지금 현행법에서 예외하는, 어, 허용되는 그 범위뿐만 아니라 두 가지 부분이 추가되어서 낙태를 허용한다고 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새롭게 추가적으로 들어온 건데 하나는 경제적 또는 사회적 사유고요. 경제적이나 사회적 사유, 뭐 너무 가난하거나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 경제적, 사회적 사유, 뭐 사회적 위치에 대한 뭐 그런 것도 있겠죠. 그런 걸로도 이십이 주 이내에서 낙태를 어, 합법으로 할 수 있다. 그리고 본인 요청, 본인 요청에 따라서 이십이 주에 이내에 있는 아이를 합법으로 낙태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지금 나온 개정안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지금 통과될지 안, 통과되지 않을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마 연말까지 이 문제가, 어, 이슈가 될 것 같고 많은 여성들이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안건인 것 같아요. 사실은 이런 거를 잘 관심을 기울여서 보지 않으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저희가 일단은, 음, 여성으로서 미혼 여성이건 기혼 여성이건 여성으로서 이런 임신에 대한 부분은 여성의 어떻게 보면 권한이고 또 이제 낙태에 대한 부분도 여성의 몸에 대한 그런 중요한 안건이잖아요. 그래서 관심을 기울이고 좀 더 어, 바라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문제를 또 논의하고 같이 공부도 하고 알아보면서 느꼈던 좀 마음 아팠던 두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뭐 어떤 게 맞고 틀리다에 대해서는 아직은 어, 스스로 정리를 내리지는 못했어요. 그렇지만 어, 아무래도 지금은 성이, 성문화가 예전보다 많이 오픈이 되어 있고 또, 음, 그렇지만 이런 안, 어, 허용되는 이런 주제만 봤을 때도 굉장히 이 상태에서 내가 만약에 아이를 가졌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나 내가 가르치는 학생이나 나, 내 친구가 임신이 되었으면 정말 뭐라고 얘기를 해야 할까, 이게 정말 낙태죄 금지야, 반대야, 찬성이야 이렇게 말을 꺼낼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내가 원치 않는 임신, 강간 또는 근친상간으로 임신을 한 경우나 아니면은 정말 이 태아에 장애가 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정말 이 정말 청소년들이 임신을 했을 때 어떻게 그들에게 얘기를 해줘야 하나, 상담을 해줘야 하나라는 마음이 먼저 들었고, 정말 물론 본인의 실수로 인해서 임신이 된 경우도 있겠지만 정말 가슴 아픈 상황으로 임신이 된 경우도 분명히 있잖아요. 그래서 그 여성들이 십 개월 동안이나 그 아이를 베고 또 해산의 고통을 하고 그 후에 있-, 일어날 많은 일들을 책임져야 한다는 것이 어, 내가 살지 않는 이상 그것을 뭐라고 함부로 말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도 사실은 들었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이게 복잡한 문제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또 하나 궁금했던 거, 또 하나 파트는 이제 아이가 임신이 되잖아요. 엄마의 모체에서 임신이 되었을 때 그 사진 같은 것도 많이 자료 같은 거를 봐-, 보게 되었는데, 음, 아기들이 심장이, 심장 박동이 뛰는 게 굉장히 단기간에 뛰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고, 그리고 전 되게 궁금했던 게 그 아이가 진짜 뭐 배, 임신하신 분들 보면 막 배에 대고 막 이렇게 얘기하고 막 책 읽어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아이가 언제부터 밖에 있는 목소리를 듣고 있고, 또 이제 엄마의 기분을 알고 있고, 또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고 있을까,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그리고 진짜 조그맣고 막 요만하더라고요. 막 발도 진짜 조그맣고 진짜 몇 주 안 됐는데도 되게 신기한 게 막 그 시간 안에 막 눈, 코, 입 막 이렇게 다 있어요. 다 진짜 조그만데 너무 신기해요. 막 요만한 게 막 이렇게 막 빚어지는 게 아니라 진짜 조그만데 있을 게 다 있는데 그대로 이렇게 크는 것 같더라고요. 되게 시-, 신기하긴 했습니다. 저도. 그래서 그 아이가, 어, 살고 싶지 않을까? 라는 마음이 좀 들기도 했어요. 그래서, 음, 아, 영상 원래 제가 십 분만 하는데 조금 길어지는데, 어, 그 아이가 살고 싶은 마음은 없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세상에 태어나지 못한다는 거는 누구의 책임일까? 우리가 결정할 수 있을지 아닐지를 잘 모르겠는 그런 부분이 또 있었습니다. 제가 아까 말한 앞에 있던 부분과 뒤에 있는 부분을 생각해 봤을 때 그냥 저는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마음이 너무 아프고 이런 상황에 놓여있고 이런 것을 논의해야 된다는 게 참 여성들이, 어, 정말 힘든 부분도 많이 있고 그만큼 뱃속에 있는 그 아이들도 태아들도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laughs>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의견을 내든 간에 저는, 음, 말을 할 수 있는 지금 세상 밖에 나온 우리와 같이 또 그들은 그 태아들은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하고 싶어도 일단 세상에 나와야 되니까. 근데 그들도 생각이 있고 이렇게 생명이 있단 말이죠. 그 생명에 대한 소중한 마음은 잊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법이 어떻게 통과되고 어떻게 <clears throat> 또 정말 힘든 상황들 안에 있는 여성들이 많을 수도 있지만 내 생명이 정말 귀하잖아요. 한 명 한 명의 생명이 너무 구-, 귀한 것처럼 그 태아에 있는 그 뱃속, 뱃속에 있는 그 작은 생명이 어, 그렇게 쉬운 건 아니다라는 것을 저는 많이 알아, 알려야 될 것 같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음, 그 아이들도 인권이 있고 자유의지가 언젠가 있을 거고 살고 싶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앞으로 바라봐야 될까, 또 정말 낙태를 해야 하는 상황을, 그런 상황에 대해서 또 어떻게 방지하고 또 그, 그 여성들을 도울 수 있을까, 또 원치 않게 임신이 된 이들이 얼마나 힘들까, 그런 마음이 들면서 앞으로 여성들이 더 많은 생각과 공유를 하며 나아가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약간 이런 마음을 좀 나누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어, 뭔가 이런 문제를 봤을 때 우리가 그냥 지나치지 말고 꼭 생각을 한번 해보고 무조건 어? 반대하네? 반대해야겠다. 어? 찬성하네? 찬성해야겠다. 라는 게 아니라 진리가 뭘까? 본질이 뭘까? 뭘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어떤 사람이 정말 힘든 상황에 있을 때 내가 바로 이렇게 말하는 게 상처가 되진 않을까라는 것을 조금 더 한번 고민을 해보면서, 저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 잘 부족한데 같이 알아가면서 또 우리가 성장을 하는 그런 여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슬초로 소통 오늘 조금 길었네요. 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